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훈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중고차는요, 럭셔리 끝판왕 대형 플래그십 수입 세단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 진짜 고급지다라는 말이 한 개도 아깝지 않을 만큼 아주 엄청나게 고급진 옵션들을 많이 담고 있는 그런 녀석입니다. 자, 해당 차량 자체는요, 저희가 일주일 만에 한 4대를 갖고 왔거든요. 근데 벌써 2대나 팔렸을 만큼 엄청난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녀석인데, 그 이유가 요 차 신차가가 1억 뭐 한 2천, 3천 정도 됐던 차량인데 현재 중고차 시세가 3천 중반대에 나와 있기 때문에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차량인가 싶네요. 아무튼 오늘 차량 다들 감이 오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벤츠사의 S클래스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에 앞서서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이나 더워서 아니면 비가 와서 여기까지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전국적으로다가 무료 탁송 서비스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 추가 10만원 할인 혜택과 추가 사은품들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중고차 바로 벤츠사의 S클래스 350 블루텍 4매틱이라고 하는 차량인데요. 일단 디젤 차량입니다. 대신 요소수 타입이기 때문에 서울 4대문 진입은 아주 어렵지 않게 어디든 다니실 만한 그런 차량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해당 차량 제원 옆으로 띄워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연식에 비해 엄청나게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고요. 10만 킬로대 엔진 미미와 대우 오일까지 교환을 해놓은 좀 사랑을 많이 받고 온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컨디션 엄청나게 좋고요. 지금 시동을 걸어놨는데도 휘발유처럼 아주 조용한 성능까지 겸비를 하고 있는 그런 녀석입니다. 자, 오늘 차량 가격적인 부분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1억이 넘었던 아주 고가의 차량이었습니다. 뭐 around view, 반자율주행, 뭐 에어서스 없는 게 없어요. 차에 대해 들어갈 수 있는 옵션들 다 담고 있는 1억이 넘었던 오늘의 중고차 3,590만 원이라는 아주 엄청난 금액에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 위쪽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두 대밖에 안 남은 놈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것 같네요. 자, 디자인 자체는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진짜 보면 볼수록 이뻐 보이는 아주 고급짐의 끝판왕 차량인 것 같습니다. exclusive한 그릴과 함께 위쪽으로 솟아있는 벤츠 삼각별 자체가 진짜 엄청나게 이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헤드라이트 자체도 그냥 흰 색깔이 아닙니다. 뭐 데이라이트도 들어가 있는데 살짝 파란 색깔이 띄고 있기 때문에 뭔가 오묘한 색감의 조화를 가지고 있는 그런 녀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전면 옵션으로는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레이더 센서까지 부착이 되어져 있는 녀석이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S클래스는요, short body입니다. 뭐 long body가 아니고 short body인데 그래도 어마어마한 실내 공간을 자랑하고 있는 녀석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측면부 옵션 에어서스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후측방 감지 센서와 함께 Keyless go, 그리고 ghost closing door까지 그냥 측면부에 있는 옵션은 그냥 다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 스텝만 없다 <laughs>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세단에 사이드 스텝 달아놔봐야 뭐 하겠습니까? 아무튼 그렇고요. 측면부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고, 역시 럭셔리 끝판왕 차량이라 그런지 크롬 몰딩도 군데군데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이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그런 녀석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전 차주분께서 정말 사랑을 많이 이제 듬뿍 쏟아놓은 차량이라고 또 한 번 느껴지는 게, 멜론 색깔의 반사 썬팅까지 해놓으셨습니다. 진짜 안에서 뭘 하고 있는지, 뭐 애인과 뽀뽀를 하고 있는지, 뭘 하고 있는지, 손을 잡고 있는지 한 개도 모를 정도로 정말 프라이빗한 그런 S클래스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후면부 자체는 진짜 전면부보다 더욱더 고급스럽습니다. 이 W222 body의 S클래스가 전 세계적으로 아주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이유가 여기 후면부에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대류등 자체도 면발광 스타일의 대류등이 3발, 4발로 이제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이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그런 녀석이고요. 후면부 관리 상태도 너무나도 좋고 기포 뜬 거 없이 썬팅도 아주 착실하게 붙어있는 현상 같이 보고 계시고요. 역시 풀옵션 차량답게 전동 트렁크 당연히 부착이 되어 있고, 트렁크 공간은 뭐 말할 필요도 없겠죠. 이게 long body는 조금 더 작은데 이게 short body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은 엄청나게 여유롭습니다. 트렁크 공간에 골프백 두세 개씩은 무조건 너끈하게 실으실 만한 여유 공간까지 가지고 있는 녀석이네요. 역시 S클래스는 실내가 제맛 아니겠습니까? 야, 요거는 뭐 모든 차량을 다 여기다 대입을 해봐도 요만한 차가 없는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고급진 느낌을 많이 받고 있는 차량이고요. 제가 요즘 S클래스를 많이 <laughs> 촬영을 하고 있지만 탈 때마다 야, 차는 S클래스구나 라는 생각을 들게 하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성능적인 부분 자체도 디젤 차량이지만 이 벤츠사 자체가 원래 완성도를 높게 중요시 여기는 회사이기 때문에 잔진동도 없을 뿐더러 엔진 소음도 지금 창문 썬루프 다 열어놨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조용하다는 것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듀얼 썬루프입니다. 뒤쪽에서도 개방감 확실하게 느끼실 만한 차량이고요. 시트, 나파 가죽의 시트 엄청나게 깔끔하고 이 시트 자체가 엄청 폭신폭신합니다. 저를 쫙 감아주고 있는 듯한, 제가 엄마 뱃속에 있는 듯한 느낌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대시보드 디자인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 엄청나게 예쁩니다. 이 우드 라인 자체도요, 그냥 피아노 블랙 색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신시대적인 아주 세련된 느낌 많이 받고 있다. 그리고 계기판 자체, 디스플레이 자체가 인치수가 엄청나게 큰 전자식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기에도 너무나도 좋다. 시원시원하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작동 상태 너무나도 좋고 후방 카메라 화질은 around view 시스템까지 있기 때문에 주차 정렬하시기에도 아주 편리한 그런 차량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밑으로 내려오시면 스타트 버튼과 함께 명차에만 들어가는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송풍구 4발 이빠 빠진 거 없다는 거 같이 보고 계시고요.
Full auto 에어컨 기능과 함께 밑으로는 미디어 버튼들과 함께 DIS jog 셔틀, 볼륨 버튼, auto stop 버튼과 함께 에어 서스 버튼이 있는데 작동 상태 너무나도 좋고요. 서스펜션 조절 버튼과 주행 모드 선택 버튼까지 부착되어져 있네요. 없는 게 없는 차량이다 보니까 통풍 열선 시트 부착되어져 있고 전동 시트와 3단계 메모리 시트, 전동 접이 백미러, 그리고 부메스터 오디오까지 있기 때문에 아주 음질 좋은 라디오 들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 자체도 진짜 엄청 깔끔합니다. 어디 하나 주름 없이 해짐 현상 없이 아주 깔끔한 시트 같이 한번 확인하셨네요. 핸들 자체도 우드와 가죽 그리고 크롬 몰딩까지 들어가 있는 two spoke의 핸들이기 때문에 진짜 S클래스다 라는 생각이 많이 들 수 있게끔 하고 있고, 메르세데스 벤츠라는 이니셜까지 있기 때문에 차 탈 때마다 아주 가슴이 벅차오를 것 같은 디자인이네요. 운전석 옵션으로는 반자율 주행을 위한 버튼과 차선 정렬 버튼, 그리고 전자 파킹, auto light 기능 부착되어져 있고요. 핸들 뒤편으로 전동 steering wheel과 함께 ACC adaptive cruise control 레버 부착되어져 있네요. 계기판 자체도 full 전자식 계기판이기 때문에 정말로 보기 편한 계기판이다. 그리고 경고등 하나 없고 12만 2천 킬로라는 실주행거리 같이 확인하셨네요. 후석으로 한번 넘어와 봤습니다. 지금 뭔가 좁아 보이는 듯 하더라도 앞 시트 자체를 진짜 엄청나게 뒤로, B 필러보다 한참 뒤로 이제 빼놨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legroom 공간이 남고 있습니다. 저가 키가 180이 조금 안 되지만 저만한 체구를 가지신 분이 타더라도 정말로 편안한 주행을 같이 느끼실 만한 그런 차량이고, 뒤쪽 시트 자체도 엄청나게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네요. 자, 뒷좌석에도 ambient light 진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주 분위기 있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부메스터 스피커와 함께 밑으로는 전동 햇빛 가리개 커튼 버튼까지 부착되어져 있네요. 자, 오늘 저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과 고급지다라는 단어가 한 개도 아깝지 않은 럭셔리 끝판왕 S클래스 한번 같이 한번 보셨는데, 왜 사장님들께서 이 차를 그렇게 고집하고 사랑하시는지 이제서야 조금은 알게 되는 것 같네요. 정말 엄청난 성능과 엄청난 디자인, 게다가 엄청난 옵션까지 담고 있는 오늘의 차량 3,590만 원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위쪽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격 좋고 상태 좋은 차량으로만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열심히 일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